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최 기자입니다. 최근 아베 일본 총리가 오는 24일 한일 정상회담이 열릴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동시에 발표하는 관례를 깬 날치기 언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베는 외교적인 무례로 보일 수 있는 행동을 감행하면서까지 한일 정상회담을 먼저 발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베 총리는 지난 13일 일본 언론 및 재계 인사 등이 다수 모인 가운데 열린 내외 정세조사회 강연에서 갑작스레 24일 예정인 한중일 정상회의를 계기로 한일 정상회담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발언에 있어 한국 정부는 아직 확정된 바 없으며 정상회담 일정을 계속해서 조율 중에 있고 일정이 확인되면 발표할 것이라고 반응했습니다. 이는 지금 지지율이 7.9%가 하락되고 일본 내 여론조사에서 아베 내각을 지지하지 않는다가 지지한다를 넘어선 결과까지 나타나 일본 국민의 불신을 피부로 느끼고 있는 아베 총리의 다급한 행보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한국에 대해 반도체 핵심 소재 3개 품목 수출 규제를 강화한 지 약 6개월, 일본의 대한국 수출은 150억 1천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4% 감소했으며 반대로 한국의 대일본 수출은 94억 8천만 달러로 7% 하락했습니다. 일본이 지난 7월 4일 한국 수출을 제한한 후 오히려 한국의 2배에 달하는 수출 감소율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정부와 업계가 힘을 합쳐 발빠르게 대체 수입처를 찾거나 국산화에 착수한 결과로서 국내 기업에 있어 직접적인 생산 차질이 나타나지 않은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일본의 3위 수출국인 한국의 부품을 수출하지 못해 자국의 수출을 악화하는 부작용을 낳게 된 것입니다. 일본 방문 한국 관광객이 줄어 관광산업에 대한 타격, 일본 브랜드 불매, 한국의 소재, 부품, 장비산업 자체 개발 등등의 복합적인 요소가 섞여 큰 변동이 없는 한국과 달리 일본은 현재 이전보다 훨씬 어려운 경제 상황에 놓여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현재 아베 총리는 수교 이후 최악인 한일 관계라는 평가까지 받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정부 행사인 벚꽃을 보는 모임을 사적으로 활용했다는 의혹으로 일본 내 지지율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등 난항이 계속되고 있으며 중국에서도 굽신거리는 포즈로 만들어진 입간판으로 네티즌들에게 조롱을 받는 등 굴욕 외교가 계속되고 있어 이번 한일 정상회담을 통해 여론의 관심을 돌리려는 움직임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일본의 수출액 감소, 외교 악화, 벚꽃 스캔들, 계속되는 조롱 등등 아베의 체면이 정말 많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오는 16일 한일 양국의 수출 관리 정책 대화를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일본 외신들의 경우 예전 수출 규제 때와는 달리 이번 수출 관리 정책 대화에서 한국의 수출 규제 조치가 철폐될지 기대하는 반응까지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로부터 6개월, 오히려 이를 발판 삼아 성장한 한국, 지소미아 종료 직전 극적인 해결의 장을 만든 두 국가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